그래서 오늘은 변화를 시작 하라. 그래서 지난주 일요일 설교, 항상 주중 모임은 지난주 일요일 설교를 뒷받침하는 설교가 되고, 지난번에 나눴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공부하고 또 오늘 D그룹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던 내려다보지 말고 내려와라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4장, 아주 유명한 스토리죠. 요한복음 4장 7절에서 9절. 마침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기르러 오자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셨다. 그 여자가 예수님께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하였다. 이것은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이 서로 교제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느끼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대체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유대인들하고 관계를 여러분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영어로는 그렇게 써놨습니다. For Jews, 유대인들은 do not associate with the Samaritans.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교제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맨 끝에 보면요, 4장 9절에 or do not use dishes. Samaritan이 사용했던, 그들이 먹었던 접시도 공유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싫어하고 멸시하고 어떤 때는 look down, 내려다본 거죠. 그리고 그들을 굉장히 판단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 스토리는 굉장히 파격적인 스토리였어요. 우리한테는 별게 아니지만 유대인들한테 있어서는 와우, 어떻게 예수님이 저렇게 할 수 있지? 오늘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편견을 버리지 않고서는 우리가 서로가 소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유대인들한테 있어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너무 많았어요. 그들은 악한 사람들이고 죄인이고 같이 만나면 안 되고 태어날 때부터 만난 적도 없는 우리 아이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어릴 때 듣고 배워온 것 때문에 그들에 대한 판단이 컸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편견을 버리셨어요. 그들한테 가서 앉아서 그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시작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때로 아이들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내 아이들이 이럴 것이다. 그래서 어떤 때 그 편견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고 대화를 시작하게 되죠.
대부분의 그 대화는 우리에게 건강한 결과를 끌어내지 못합니다. 때로는 아내와 남편도 서로가 편견이 있어요. 내 아내는 이럴 것이고 내 남편은 이럴 것이다. 그렇게 시작한 대화는 항상 부부싸움으로 끝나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더 거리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때로 우리 싱글들이요. 우리 서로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저 사람은 안 받아줄 거야. 아니면 저 사람은 늘 저래왔어. 항상 저렇기 때문에 나는 가까워질 수 없어. 그 편견은 우리로 하여금 더 거리를 멀게 만들고 실질적으로 희망을 버리게 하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 내려다보지 말라는 말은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이들이든 부부관계든 친구관계든 판단하지 않고 그걸 비워놓고 먼저 다가가서 이야기를 걸어볼 때, 그때 우리는 거기서 이해할 수 있고 또 다른 희망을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바로 그 구절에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으셨다. 여러분, 저는 대부분의 어떤 미팅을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아이들하고 얘기할 때도 앉는 생각을 안 해요. 어떤 때 그냥 빨리빨리 얘기를 듣고 가고 싶을 때가 많아요. 자, 앉는다는 표현은 뭔가 여러분이 내가 이 사람한테 시간을 주겠다, 내가 이 사람의 말을 듣겠다는 의미하고 동일하다고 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미래를 꿈꾼다면 여러분 좀 앉아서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마구 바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금 앉아서 생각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미래를 계획할 수도 있고요. 또 아이들하고 대화를 한다. 여러분 좀 앉아서 얘기할 자세가 있어야 돼요. 또 여러분은 관계가 나쁜 사람이 있다. 아니면 여러분 생각에는 여러분에게 뭔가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 여러분 한 가지 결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좀 앉아서 들어보겠다. 내가 앉아서 이야기를 해보겠다. 그 자세가 룩 다운. 여러분 판단하지 않고 내려다보지 않고 내려와서 같이 이해의 문을 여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Q&A요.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하고 예수님의 대화는요, 여러 가지 질문이 오고 갔어요. 그들의 종교관에 대해서도 얘기했고 그들이 생각하는 예배처에 대해서도 얘기했고요. 그들이 생각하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했고 바로 그와 같은 대화가 실질적으로 시간이 가면서 더 라이프 토크로 갈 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요즘 우리 마이클 아버님하고 공부하는 거 많이 enjoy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기정, 또 이경일, 이동주, 조성우, 저 아버님 6명이 같이 공부를 합니다. 근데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점점 더 같은 의견과 생각을 찾아내면서 이해의 폭이 더 커졌어요. 그리고 말씀을 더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판단보다는 앉아서 서로가 호기심을 물어보고 또 그거에 대해서 답을 찾아갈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한 공동 어떤 분모를 찾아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희한테 그렇게 다가오셨고 그 결과 우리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함께할 수 있는 바로 놀라운 희망이 생긴 거죠. 어쩌면 이 부분이 우리하고 자녀, 부부, 또 우리 친구 관계, 우리 싱글들, 여러분 남녀 관계까지도 더 깊어질 수 있는 그런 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17절. 우리 박형진 형제가 우리 한국말로만 읽어주세요.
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그물을 던져 고기 잡는 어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보셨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시자.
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내려다보지 말고 내려와라의 또 다른 의미 중에 하나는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보세요. 우리 일요일날 설교 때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언어를 쓰지 않으시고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셨다고. 여러분, 언어 사용이 참 중요합니다. 이 구절에 보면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 그물을 던져 고기 잡는 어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둘 다 어부예요. 보셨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시자. 여러분, 내가 너희를 하늘나라에 올라오는 어떤 그 청지기가 되게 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고 어부들을 사용한 어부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한테 메시지를 전해주신 거죠. 이런 때로 우리는 우리의 언어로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아니면 남편은 남자의 마음으로 아내를, 아내는 아내의 마음으로 남자들에게 남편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우리는 어떤 때 내가 쓰는 언어로 다른 사람한테 표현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 결과 대화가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의 언어를 쓰는데 그 언어가 전달이 안 되는 거죠. 물론 두 사람 다 쌍방의 문제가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래서 그 언어를 이해하려고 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쓰는 언어를 찾아서 대화를 하신 거죠. 그래서 실제로 예수님이 어부도 아니었어요. 목수였는데 목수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내가 너를 캐비넷을 잘 만드는 장인으로 만들어주겠다. 그게 아니라 어부들한테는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처럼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사용한 거죠.
그럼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때는 대화를 합니다. 하지만 그 대화가 똑같은 내용이 전달되지 않을 수 있어요. 어저께 마이클 아버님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우상숭배에 대한 공부를 했었습니다. 우리 형제들하고. 제사 문제에 대해서 같이 많이 나눴어요. 근데 아버님이 생각하는 제사와 제가 생각하는 제사와 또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제사가 다 틀려요. 제사란 말 때문에 많은 논쟁이 오고 갈 수 있지만 그 안에 있는 핵심을 우리가 조상님께 감사드리고 또 예의를 표하는 거는 그 제사라면은 그 제사는 나쁜 제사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 제사란 말은 여러 가지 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귀신을 믿는 거 아니면 조상님들한테 감사를 전하는 거, 바로 그런 부분들이 잘 소통될 때 우리는 더 하나가 될 수 있고 서로가 더 존경할 수 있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언어 사용에 있어서 우리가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서로의 화법으로 서로를 도와준다면은 더 많은 이해를 가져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두 번째로 우리 같이 얘기한 게 있다면 이해하기 어렵다면 제대로 관찰하라. 관찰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살펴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쓰는 언어 중에 좀 오래된 언어라든지 별로 안 쓰는 용어들을 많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세라한테 너무 죄송하고요. 여러분 중에는 아마 어떤 분들은 굉장히 쉬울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경일 형제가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형 설교를 듣고 좀 구수하다고 해서 굉장히 안 쓰는 단어들을 쓴다고 해서 이경일 형제 아주 살며시 저한테 와서 저를 도전 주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풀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 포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45절 49절 우리 함께 읽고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우리 박성호 형제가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가서 모세의 율법책과 예언자들의 예언서에 기록된 분을 우리가 만났는데 그분은 나사렛 사람 요셉의 아들인 예수님이셨어 하고 말하자 나다니엘이 빌립에게 나사렛에서 무슨 훌륭한 인물이 나올 수 있겠느냐 하였다. 그래서 빌립은 와서 보아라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은 나다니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이 사람이야말로 간사한 것이 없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나다니엘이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하고 묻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그때 나다니엘이 선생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하고 선언하였다.
여러분, 이 구절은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에요. 우리 영어권을 위해서 영어로만 틀어만 놓을게요. 여러분, 이 구절에 보면은 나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좀 하나님의 그 피규어로 하나님의 그 위치에서 본다면은 참 못돼 먹은 세대예요. 나다니엘이요. 젊은 세대죠. 근데 나다니엘 한 소리를 예수님이 들었다면요. 야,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게 나올 수 있어? 참 버르장머리 버릇 없고 또 실질적으로 굉장히 네거티브, 부정적이고 rebellious, 반항적인 사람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예수님한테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표현을 써요. 이 사람이야말로 간사한 것이 없는 진짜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다니엘이 놀랐어요. 왜요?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대체 예수님은 뭘 보고 이 청년한테 이런 소리를 하셨을까요? 하고 묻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나다니엘이 선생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하고 선언하였다. 여러분, 대체 무엇이 이 나다니엘의 자세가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게 나올 수 있어? 이런 자세에서 선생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요? 대체 무엇이 이 나다니엘을 변하게 했습니까? 이건 질문입니다, 여러분. 손을 들어서 한번 여러분 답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상품이 있을 수도 있어요. 크리스마스 여러분 보너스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렇게 부정적인 불평 많은 이런 청년이 와우, 선생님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로 변할 수 있을까요? 정답이 안 나오고 있군요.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때 이런 자녀, 이런 친구, 이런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아마 굉장히 마음을 닫을 것 같아요. 저런 친구랑 상종하지 말아야 되겠다. 저렇게 부정적이고 또 사람을 이렇게 낮춰보는 사람하고 있다가는 내가 상처받겠다. 근데 예수님은 나다니엘을 말로 들은 게 아니었어요. 이해가 안 되는 나다니엘을 살펴보신 거죠. 여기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요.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걸 봤다. 그러니까 보신 거예요. 그 generation을. 그 나다니엘을 보신 거죠. 멀리서. 근데 멀리서 봤는데 그는 말은 안 하지만 그의 눈에는 호기심이 있었고 그 눈에는 뭔가 찾는 게 있었고 뭔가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만 본 게 아니라 나다니엘의 친구들과 그 나다니엘의 환경과 그 나다니엘이 생각하는 또 그 액션을 다 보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얘기한 건 뭔지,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널 지켜봤다. 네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네가 진짜 하나님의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구나. 그런 부분들을 이해해 줬어요.
그가 이해받았을 때 그의 자세는 완전히 변합니다. 어떤 자세로요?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었고요. 예수님에 대한 그 평가가 달라졌어요. 여러분, 때로 우리는 부부관계도 그렇고 친구관계도 그렇고 자녀관계도 어떤 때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말 한마디에 전쟁을 치릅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 있는 그 말의 그 깊이 있는 그 마음을 보지 않기 때문에 어떤 때 우리는 결별합니다. 우리가 결별이라 그러고 손절이라 그러죠. 분리가 되는 거죠. 여러분, 나다니엘과 예수님은 완전히 분리될 수 있는 소지가 너무 컸어요. 왜? 언어가 틀렸고 자세가 틀렸고 거기에는 많은 갭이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 덕분에요. 예수님이 그를 유심히 받고 그의 마음을 이해하셨기 때문에 그 마음을 이해받았다는 생각에서 나다니엘의 마음은 완전히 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표현을 씁니다. 이해가 어렵다면 여러분 화내거나 너무 빠르게 반응하지 말고 조금 관찰하라, 살펴봐라. 여러분 계속해서 지켜보라고요. 어떤 때 아이들도 저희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참 많죠. 하지만 때로 그 환경을 보면은 학교에서 왕따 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쩌면 성장기를 거치면서 어떤 반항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 때로는 실질적으로 어떤 체형의 변화에서 오는 짜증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때 아내가 화를 내면 우리가 어떤 때 잘 이해 못합니다. 왜 화낼 일도 없는데 화가 나나. 하지만 자세히 지켜보고 있으면 거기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남편들도 어떤 때 굉장히 민감할 때도 있죠. 또 여러분 룸메이트들이요. 우리 싱글들 지내다 보면은 그렇게 잘 웃고 잘 놀다가도 갑자기 삐질 때가 있고 때로는 대화하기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캠퍼스도 마찬가지죠. 더 어쩌면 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들이 가져가는 많은 스트레스라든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리그라 그러죠. 자기만의 갈등에 대해서 싸울 때 누군가 그것을 이해하고 들어온다면 어쩌면 우리의 말은 작은 말에도 더 영향력을 줄 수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이해하지 않고 하는 말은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많은 말도 사람들한테 영향보다는 더 힘든 효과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아이들이 한 말이 저는 늘 머리에 와 닿아요. 조언도 싫고 충고는 더 싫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받지 않고 주는 모든 말에는 실질적으로 파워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세상에 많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가 바로 반응하기보다는 좀 더 더 지켜보고 좀 더 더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가 반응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이해할 수 없다면 슬로우 다운. 첫째는 슬로우 다운 하십시오.
너무, 너무 판단하지 말고 빨리, 너무 빨리 반응하지도 말고 이해할 땐 조금 천천히 and then think about it. 좀 생각해 보는 거예요. And look around. 그 지켜보는 거예요. 그 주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 중심을 보려고 노력할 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셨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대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위에 캠퍼스든 싱글이든 결혼부든 여러분의 자녀든 남편이든 아내든 아니면 직장 상사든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조금 천천히 그들을 관찰하고 지켜보고 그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다면 또 다른 희망을 갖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 D그룹에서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 변화를 시작하라. 여러분 변화의 시작은 이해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변화인지요. 그래서 오늘 D그룹 할 때는 2021년 여러분 자신 또는 가정, 교회에서 어떤 변화를 원하는지요. 그게 비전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꿈이 될 수도 있고 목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여러분 가정에서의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면 어떤 변화를 여러분 꿈꾸시는지, 또 교회라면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여러분 계획하거나 생각하세요. 어쩌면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게 초기적인 얘기가 될 수 있지만 같이 그 대화를 나누면서 2021년에 대한 꿈을 같이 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당신은 그 변화를 위해서 첫걸음으로 무엇을 계획하십니까? 자, 어떤 변화든 어떤 꿈이든 어떤 계획이든 자, 그 계획을 위해서 제일 첫 번째로 뭘 할 건지요. 그래서 변화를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변화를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시고 2020년 12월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레슨을 마칩니다.